아, 내가 굉장한 쓰레기 공장주가 되려고 노력을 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 안녕하세요. Badgirl Life Style의 별담이에요. 오늘은 저번에 이야기했던 거랑 똑같이 똥차를 만드는 여자들의 여러분의 좋지 않은 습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여러분이 이런 행동들을 하고 계시는 것들이 몇 가지 있으면 아, 내가 굉장한 쓰레기 공장주가 되려고 노력을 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 앞으로 이런 행동들을 안 하시면 돼요. 첫 번째, 남자를 무조건 신봉한다. 마치 남자를 신인 양 떠받드는 여자들이 있어요. 내 남자친구를 신처럼 떠받들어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내 남자친구의 말은 뭐든지 다 맞고 제가 하자는 대로 해야 되고 한마디 하면 그거를 마치 신처럼 받아들이고 그럼요 그럼요 이러면서 무한 믿음을 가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내 남자친구를 신처럼 떠받드는 행동들을 하시는 분들 하지 마세요. 마치 그의 말을 믿지 않으면 내가 안 좋아질 거다, 우리의 관계가 좋지 않아질 거야 라는 생각으로 남자를 믿으시는데 이거 되게 좋지 않은 행동이에요. 그리고 그를 쓰레기로 만들 수 있는 가장 좋은 행동이기도 해요. 두 번째, 그에게 과한 집착을 시작한다. 물론 이 집착이라는 건 서로 초반에 믿음이 잘 형성되지 않으면 충분히 생길 수 있어요. 혹은 남자가 믿을 수 없는 행동을 했을 때 충분히 생길 수 있죠. 그런데 너무 과한 집착. 야, 사진 찍어서 보내봐. 지금 어디랑 있어? 누구랑 있어? 영상통화 돌려봐. 친구랑 있는 거 확실해? 친구 바꿔줘봐. 이렇게 과한 집착을 하고 나서 남자친구가 증명을 해주거나 해명을 해줬을 때 내 마음에 흡족하면 갑자기 애교를 부리는 거야. 아이, 몰랐지 오빠 그런 줄. 오빠 근데 이렇게 해명해서 너무 고마워. 오빠 근데 재밌게 놀고 거기 여자 있는 건 아니지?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하지 마세요. 서로 믿지 못한다면 연애를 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그리고 어쩌다 한번 이렇게 질투하는 것 같은 모습은 너무 귀엽지만 매번 반복적으로 집착하고 질투하는 모습을 남자에게 보여주면 질려요. 얘는 그렇게 자신감이 없나? 얘는 내가 그렇게 불안한가? 내가 그렇게 좋아 죽겠나? 내가 좋아 미치겠나 보네? 얘는 다른 남자가 자기 좋다고 하지도 않나 봐. 얘는 다른 남자한테 영향력이 없을 거야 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절대 집착 과하게 하지 마세요. 세 번째, 어, 나의 모든 일상을 버리고 남자에게 올인한다. 내 일상을 다 포기하고 남자에게 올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나의 취미, 인간관계, 뭐 나의 하루 활동들 모든 것들을 다 포기하고 남자에게 올인하는 경우가 있는데 여자들은 이런 경우 종종 많아요. 연애하기 전에 열심히 운동 다니던 여자가 연애하고 나면 운동을 안 다녀요. 왜? 운동할 시간에 남자친구 만나야지. 왜 운동을 가? 남자친구가 야, 너 그 모임에 남자들 많아서 나 그거 싫어. 다른 남자들이 너를 쳐다보면 어떡해? 라고 이야기를 하면 아, 내 남자친구가 나를 너무 사랑해주고 걱정해주니까 모임 가지 말아야지 라면서 모임을 안 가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이런 것들이 반복되면 점점점 매력이 없어지고 여러분이 점점점 남자를 나쁘게 만들어요. 자, 이 세 가지 행동만 하셔도요, 여러분을 막대할 거예요. 함부로 행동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에게. 그렇게 되면 그 남자는 당연히 자연스럽게 나쁜 남자가 되겠죠? 이건 똑같이 여자들도 그래요. 여러분이, 남자분들이요, 여자분들한테 이렇게 하시면요, 여자도 당연히 나쁜 여자가 돼요.
늘 익숙하고 늘 내 옆에 있고 늘 나를 신봉하고 떠받들어주고 나를 이렇게 좋아해주는데 내가 막 아무리 함부로 해도 되는 거 아니야? 내가 막 함부로 대해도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사람 머릿속에 자연스럽게 들어요. 내가 함부로 대하지 못해야 되는 사람은요, 늘 어렵고 자기의 중심이 똑바로 서 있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자기의 중심이 똑바로 서 있지 않고 누군가에게 계속 반복적으로 신봉하고 매달리는 성향들을 보이셨다면요, 고치세요. 이거 되게 좋지 않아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네 번째 걸 알려드릴게요. 음. 상대방이 무엇을 말하든 내가 먼저 그냥 무조건 잘못했다고 사과하는 경우. 이건 어떤 경우냐면 싸웠어요. 상대방이 잘못을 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우리 둘의 관계를 틀어지게 하지 않기 위해서 먼저 거의 뭐 대역죄인이 된 것 마냥 맨날 며칠을 사과하시는 거예요. 반복적으로. <gasps> 내가 너무 미안해. 그날 너무 기분 상했지. 이러면서 계속 눈치 보고 비위를 맞춰주려고 하는 행동들 굉장히 좋지 않아요. 사과는 정말 한 번의 사과로 딱 깔끔하게 끝내고 그 다음부터 그런 행동하지 않으시면 돼요. 자, 이 네 가지 행동들을 여러분이 반복을 하게 되잖아요. 그럼 그때부터 정말 매력이 없어지고 여러분이 만나는 분들은 자연스럽게 나쁜 여자 혹은 나쁜 남자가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드렸던 이 네 가지 행동을 혹시 여러분이 하고 계신다면 앞으로는 하지 마세요. 지금 연애도 다른 연애도 이런 네 가지 행동을 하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 상대방을 나쁜 사람으로 만들기도 쉬울 뿐더러 여러분이 을이 되는 아주 좋은 과정이기도 해요. 자, 저는 오늘 여기까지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